투자는 건강하게, 맘 편하게, 오래. 안녕하세요. 케빈인베스트먼트 허정욱입니다. 오늘 촬영일자 칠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어, 드디어 상법이 개정이 됐습니다. 사실 마지막으로 좀 주요하게 상법이 개정이 됐었던 게 이천십일 년 정도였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 그때는 저도 투자를 하고 있지 않았었으니까 제가 투자를 하면서 앞으로 투자하면서 진짜 이 정도의 상법 개정이 되는 게 있을까에 대해서 약간의 의심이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요. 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런 법제 관련돼서 진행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오늘 우리 시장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가볍게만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상법이 개정이 되면서 그동안 이와 관련해서 좀 올랐었던 기업들, 뭐 지주사를 위시해서 뭐 케이밸류업 혹은 뭐 코리아디스카운트 회수의 대상이 되는 그런 기업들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기가 되게 뭐 교묘하게 맞물리기는 하는데 이제 곧 있으면은, 어, 관세 유예가 끝이 나죠. 그러면서 다시금 관세 협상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와 관련해서 조금, 어, 촉각을 곤두세워야 되는 시기들이 오고, 최근에 트럼프의 또 발언들을 보면은 또 시장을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발언들이 계속 나오면서 약간의, 어, 불확실성으로 좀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뭐 이게 뭐 계속해서 여기서 더 이상 강세장이 올라가지 못하고 끝나느냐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일시적인 조정 후에 그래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성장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오늘은 개정된 상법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고, 제가 종종, 어, 제 채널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어떤 그, 어, 제도적인 측면들이 어떤 것들은 들어오고 어떤 것들은 안 들어왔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먼저 굉장히 중요한 조항이었죠. 이사의 충실 의무가 확대가 되었습니다. 지금 위에 캡처해둔 거는 현재, 그러니까 그 어제자 기준으로 아직 업데이트가 되지 않은 상태의, 어, 조항이고요. 상법 제삼백팔십이 조의 삼 항 보시면 이사는 법령과 정관의 규정에 따라서 회사를 위하여 그 직무를 충실하게 수행하여야 한다라고 나와 있는데, 이번에 통과된 게, 어, 두 가지입니다. 일 항, 이 항이 들어오게 되고요. 법령과 정관의 규정에 따라서 회사 및 주주를 위하여 그 직무를 충실하게 수행하여야 한다라고 일 항이 들어오게 됐고요. 이 항이 약간 더블 체크하는 관점에서 들어왔어요. 이사는 그 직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총주주의 이익을 보호하여야 하고 전체 주주의 이익을 공평하게 대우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이 총주주라고 하는 말과 전체 주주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이 충실의무라고 하는 게, 어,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선관주의 의무랑은 많이 개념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충실의무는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관, 어, 그 상황에서 적용이 되는 게 충실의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다 보니까 주주들 중에서도 뭐 최대주주와 소액주주 아니면은 뭐 다른 주주 성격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주주들 간의 이해관계가 충돌할 때 사실은 그동안에는 이사가 정말 법적으로 책임을 지는 조항들은 없었습니다. 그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상황들에 있어서. 근데 이제 삼백팔십이 조의 삼 이 항이 들어옴에 따라서 전체 주주의 이익을 보호하는가에 대해서 이사들이 한 번 더 굉장히 꼼꼼하게 검토해야 되는 상황들이 됐고요. 그리고 어떤 의사결정을 함에 있어서 전체 주주의 이익을 공평하게 대우하고 있느냐와 관련해 가지고 신경 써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참고로 이사의 충실 의무는 이제 어제 통과가 되고 나서 바로 공포가 됐고요. 공포 즉시 시행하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뭐 실무적으로 따져봤을 때는요, 앞으로 뭐 많은 일들이 있겠지만 이게 지금 당장 들어온다라고 해서 뭐 회사가 뭐 경영이 뭐 전혀 되지 않고 뭐 이런 상황들은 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왜 그러냐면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사의 충실의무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선언적이고 상징적인 조항입니다. 그래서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은 문제가 되고 어떤 것들은 조금 괜찮고 이런 것들이 시행령이나 각종 세칙을 통해서 좀 구체화가 되어야 될 거고요. 뭔가 문제가 생기는 케이스들이 있고 뭐 재판까지 가게 돼가지고 판례가 축적이 되면서 우리나라만의 한국 버전의 판례들이 조금 적축이 되어야 이사의 충실 의무가 조금 더 제대로 자리 잡는 어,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 뭐가 엄청 많이 바뀌는 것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외이사가 독립이사라고 하는 용어로 바뀌면서 구성요건이 강화가 됩니다. 아, 기존에는 우리가 사내이사, 사외이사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런 이미지가 조금 어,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시장에 사내이사는 조금 더 중요하신 분들이고 조금 더 이제 경영을 어, 앞서서 하는 사람들이고, 사외이사는 약간 바지사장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 이미지들이 아무래도 좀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독립이사라고 이름을 바꿈으로써 기존의 사내이사나 다른 주요 주주로부터의 좀 독립성을 강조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구체적으로는 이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상장회사들에 대해서 사외이사 구성 요건은 전체 이사의 사분의 일 이상만 넣으면 됐었어요. 근데 이번에 개정이 되면서 삼분의 일 이상으로 구성 요건이 강화되었고요. 공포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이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어, 재밌는 게 뭐냐면요. 사외이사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 게 사외이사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보통 추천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산 총계가 이조 이상 되는 기업들은 사추위 설치하는 게 의무고요. 이조 미만의 기업들은 이건 선택에 따라서 하면 되는데, 사외이사 후보 추천위원회에서 추천을 할 때 사외이사 후보 추천위원회는 그럼 누가 들어가느냐? 그 위원은, 위원은 과반수가 사외이사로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들을 구성을 함에 있어서 최근 이 년 내에 회사 임직원이셨던 분은 안 되고요. 대주주나 특수관계자가 어, 들어가시면 안 되고, 그리고 경쟁사의 이사가 들어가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런 사추위에서 이제 추천이 돼서 나온 사외이사가 전체 이사회 구성수의 삼분의 일 이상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조금 기존의 사내이사들을 견제할 수 있는 이사가 최소 한 명 이상 늘어날 거다 하는 전망을 가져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삼 퍼센트 룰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원래 자산 총계가 이조 이상 되는 상장회사들의 경우에는요, 감사위원을 선임을 할 때 사외이사인 감사위원이 선임이 될 수도 있고 뭐 사내이사인 감사위원이 선임이 될 수도 있는데요. 기존에는 비사외이사, 그러니까 사외이사가 아닌 거의 보통은 사내이사겠죠. 사내이사인 감사위원을 선임을 할 때 최대주주나 특수관계인의 지분을 합해서 의결권을 삼 퍼센트로 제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제가 어떤 상장기업의 최대주주인데 뭐 제가 뭐 예를 들어서 한 뭐 십오 퍼센트 들고 있고 뭐 제 동생이 만약에 뭐 십 퍼센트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 삼 퍼센트까지 행사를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합쳐서 이십오 퍼센트인데 저희 두 명을 합쳐서 감사위원 선임을 할 때는 삼 퍼센트로 의결권을 제한했었어요.
어, 근데 이제 이게 사외이사 감사위원을 선임을 할 때는 적용이 안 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개정된 상법이 들어오면서 사내이사인지 사외이사인지 가리지 않고 그냥 감사위원을 선임을 할 때에는 무조건 합산 삼 퍼센트 룰을 적용하게 된다, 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보다 더 감사위원이 사실 그동안 그렇게 많은 역할들을 하진 않았어요, 우리나라 자본시장에서. 근데 앞으로 감사위원들의 알엔알이 조금 확대가 될 거다라고 하는 전망이 들어와 있는 관점에서, 어, 이렇게 감사위원을 선임하는 데 있어서 최대주주나 오너, 일가의 영향력을 조금 최소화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법적인 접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퍼센트 룰 확대가 되는 것도 공포일로부터 일 년 뒤에 이천이십육 년 칠월부터 이제 시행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전자주주총회가 의무화가 됩니다. 역시 자산총계 이조 이상 상장회사고요. 원래는 그러니까 우리가 전자주총이 이미 상법에 명문화가 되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정관에서 달리 금지하고 있으면 전자주총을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꽤 많은 기업들이 정관에서 금지하고 있었는데요. 자산총계가 이조가 넘어가는 회사들은 앞으로는 전자주주총회가 의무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준비하는 데 시간이 꽤 걸릴 거예요. 이제 뭐 지금, 어, 투자하고 계시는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중에서는 뭐 여택, 예탁결제원이라던가 뭐 삼성증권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전자주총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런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 게, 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유예 기간을 줘서요. 일 년 반 정도 줬습니다. 이천이십칠 년도 일월부터 시행된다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이번에 개정된 상법의 내용을 바탕으로 어떤 종목들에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은 저는 세 가지 정도, 어, 꼽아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최대주주 지분율이 그렇게 높지 않은 회사를 저는 고를 것 같고요. 어, 지금 결국에 문제가 되고 있는 거는 뭐 전자주총이 들어왔을 때 주주총에서 뭔가 싸움을 걸 때, 어, 개인 투자자들이 보통 오프라인 주주총회는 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웬만하면. 근데 이제 전자주총이 열리가 되게, 열리게 되면, 어, 그런 소액주주들도 투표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됨에 따라서, 어, 최대주주의 지분율이 그렇게 높지 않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주주총회에서 갑론을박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 피비알이 낮은데 보유한 현금이 많은 회사들, 이, 이 회사들에 대해서는 뭐 이사나, 그러니까 최대 주주의 영향을 받지 않는 이사나 감사가 선임이 되면서 뭐 주주 환원이라든가, 어, 자본에 대한 어떤 적절한 효율적인 재배치 이런 것들과 관련된 견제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분율 괴리가 큰 기업이 저는 행동주의 펀드들의 타깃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분율 괴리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형식적으로 오너가 들고 있는 지분과 그리고 오너가 실질적으로 기, 기업을 지배하고 있는 지배력 간의 어떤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컨대 뭐 오너가 형식적으로는 뭐 십몇 퍼센트밖에 안 들고 있는데 어떤 지배구조 차원의 어떤 구조를 이용을 해서 그 기업을 사실상 뭐 이사회를 백 퍼센트 홀딩하고 있다거나 라고 하면은 지분율 괴리는 거의 뭐 칠십오 퍼센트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이렇게 지분율 괴리가 큰 기업은 뭐 정책의 타깃이 될 수도 있고요. 행동주의 펀드들의 타깃이 또 될 수도 있어서 앞으로 좀 주가가 많이 올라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볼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동안 뭐 상법 개정 관련해서 다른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던 어떤 그런 어, 타깃 기업들의 특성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상법 개정과 관련해서는 뭐 기존에 제가 들고 있었던 주목했었던 그런 성격의 기업들을 계속해서 주목할 것 같고요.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 이렇게 많이 올랐었던 기업들이 어, 최근 한 이틀, 사, 어, 이틀이나 하루 정도 차익 실현이 조금 강하게 나오면서 조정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조금 과하게 저평가되어 있었던 기업들이 re-rating을 받을 수 있는 계기가 확실하게 될 것 같다. 그리고 저는 re-rating이 아직까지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이건 조금 무서운 얘기인데요. 어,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어요. 오늘, 이제 어제였죠. 어제 상법 개정이 통과가 되자마자 민주당에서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어, 더 강한 상법 개정, 더 강한 자본시장법 개정이 앞으로 있을 것이다 라고 나왔고요. 이번 상법 개정에서 아마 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좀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셨을 것 같기도 해요. 그게 뭐냐면 집중투표제가 이번에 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자사주소각 의무와 관련된 게 또 이제 자본시장법에 아직까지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차근차근 좀 이제 추진이 된다라고 하니까 이런 거 다 들어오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 입장에서는 조금 신경 쓸 게 많아지긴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마 이제 그동안에 불만이 있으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뭐 기업이 합병을 하는 과정에서라든가 분할을 하는 과정에서 뭐 소액주주들의 권익이 침해된다라고 느끼셨던 분들이 충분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자본시장법을 또 개정을 해야 되거든요. 자본시장법에 대해서도 조금 손을 대려고 하는 현재 새 정부 그리고 민주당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 정리드리면 지금 상, 개정된 상법에서 주요하게 들어온 거는 네 가지 정도였습니다. 첫 번째가 이사의 충실의무 확대였고요. 두 번째가 사외이사 구성요건 강화, 세 번째가 감사위원 선임을 함에 있어서 삼 퍼센트룰 확대, 그리고 네 번째가 전자주총 도입 의무화였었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상법 개정이라고 하는 이 트렌드는 계속해서 ongoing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시장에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주가가 조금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그냥 적절하게 아주 일부만 익절을 하시면 충분히 어, 괜찮은 대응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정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